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찐한의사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 자생한방병원 병원장을 맡고 있는 이진호입니다. 자, 이제 허리디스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용어를 먼저 볼게요. 허리디스크. 허리는 다들 아시죠? 여기고, 디스크라는 게 뭘까요? 많이들 아실 텐데요. 여기 이 동그랗고 납작한 판 모양을 이 디스크라고 하는데요. 디스크가 우리 몸에도 허리, 목 등 여기저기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허리에 뼈 사이에 있는 것을 허리 디스크라고 하고, 그 디스크에 문제가 생긴 것을, 문제가 생겨서 디스크가 제자리를 잃고 탈출된 것을 이 허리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하는 건데, 그걸 그냥 편하게 줄여서 시쳇말 비슷하게 허리 디스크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모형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허리뼈입니다. 여기 이 각각 떨어져 있는 뼈들은 사이사이에 이 관절을 형성하면서 서로 연접해 있어요. 뼈가 통째로 하나면 못 움직이겠죠. 그런데 이 여러 개의 뼈가 서로 관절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관절이 형성돼 있고, 이 여기 관절 사이에는 이 납작한 부분인 디스크가 있어요. 척추 사이에 있는 판이다 라고 해서 추간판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허리 디스크 탈출증 또는 추간판 탈출증 모두 같은 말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여기에 이 노랗게 보이는 것들 있죠. 노랗게 보이는 것들이 이 척추 사이로 지나가는 신경이에요. 이 신경은 뇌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이 구멍, 이 척추의 뼈에 뚫린 구멍들, 이 구멍 뚫린 척추들이 쌓이면서 만들어진 이 관, 척추관이라고 하거든요. 이 척추관을 따라서 쭉 내려갑니다. 이게 척추신경이고요. 이 신경이 여기 척추를 옆으로 보면 구멍이 있죠. 구멍들 쭉 있죠. 이 고속도로로 치면 인터체인지처럼 옆으로 빠져나와서 가지를 치고 나와요. 여기 모형에서는 이게 끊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쭉 이어져서 허리에서부터 엉덩이, 다리까지, 발끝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구조의 핵심 키워드는 뼈 디스크 신경, 뼈 디스크 신경, 뼈 디스크 신경입니다. 이 세 구조가 허리 가장 안쪽에 있는 가장 중요한 조합이에요. 이 신경이 허리에서 발끝까지 내려가면서 지배를 하기 때문에 신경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해야 되는데, 이 디스크랑 신경하고의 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무조건 이 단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디스크가 신경을 눌렀다, 이렇게 물리적으로 눌렀다는 것만을 상상하면서 표현하면 이 질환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시로 제가 간식을 가져왔어요.
많이들 좋아하시는 딸기잼 들어간 도넛이에요. 이 도넛이 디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디스크는 하나의 판으로만 되어 있는 단일 구조가 아니라 이 도넛처럼 이 겉에 빵이 있고 안에는 잼이 들어있어요. 이 겉에 있는 빵을 섬유륜이라고 하고 안에 있는 잼을 수핵이라고 해요. 이 빵을 가만히 놔두면 괜찮은데 어떠한 이유로 누르거나 틀어지거나 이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쭉 눌려서 안에 있던 잼, 이 즉 수핵이 밖으로 흘러나오는 거예요. 수핵이 섬유륜을 뚫고 나오는 경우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삐져나온 수핵과 여기에 있는 이 노란 신경이 서로 만나게 됩니다. 평소에는 안 만나던 애들이잖아요. 서로 자기 삶을 각자 사는 애들인데 수핵이 뚫고 나오지 말아야 할 곳을 뚫고 나와서 신경과의 사이에서 급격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아니 평소에 이 신경이 어디 닿는 곳이 없겠어요? 여기 인대나 근육도 있고 주변에 조직이 많을 텐데 신경이 내려가면서 항상 어딘가에 닿아 있어요. 신경은 어딘가에 닿아 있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안 보던 애, 평소에 안 만나던 애에 이 수핵이 나오게 되면 거기서 급격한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그 염증이 신경에 생기게 되면 신경이 지나가는 부분에 통증이나 저림 증상, 이 찌릿찌릿하거나 전기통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게 전형적인 허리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의 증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수핵이 많이 탈출되면 그만큼 염증이 많이 생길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는데 꼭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디스크가 MRI 찍어서 봤을 때 엄청 많이 튀어나왔는데 하나도 안 아픈 사람도 있어요. 나 허리 아파 본 적이 없다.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들, 허리 안 아픈 사람들 모시고 와서 MRI 찍어봐도 디스크 탈출증이 많이 관찰되더라 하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많이 탈출됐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아프고 염증이 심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조금 튀어나온 정도, 조금 좀 부은 정도인데도 극렬하게 아픈 경우도 있어요. 이처럼 어떠한 정도의 탈출로 얼마만큼의 염증과 통증이 생기느냐는 개인마다 다 달라요. 이걸 뭐 체질이라고 부른다면 그렇게 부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개인이 어떤 소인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환경이 형성되어 있느냐를 의미합니다. 정리하면 디스크가 많이 나왔다고 무조건 아픈 것도 아니고 조금 나왔다고 조금 아픈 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기까지 저는 이 뼈 디스크 신경, 이 뼈와 디스크와 신경, 우리 몸의 제일 안쪽에 있는 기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디스크 탈출증의 증상과 경과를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어찌 보면 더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바로 이 구조의 주변을 감싸고 있는 근육과 인대들입니다. 그림으로도 보여드릴게요. 관절과 뼈는 가만두면 이대로는 존재할 수가 없죠. 이대로 두면 그냥 쓰러져 버리겠지. 이 주변을 촘촘하게 감싸고 있는 인대라든지 근육이 있어요. 이 안쪽에도 인대 근육이 있죠. 우리 감자탕 먹을 때 발라먹는 살들 있죠. 손에 쥐나가면서 먹는 살들. 그런 부분들이 뼈 안쪽에서 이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근육과 인대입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나오다 보면 여기 만져지는 이 복근이나 이런 허리 근육, 이런 바깥쪽의 근육들까지 안에서부터 밖에까지 여러 층의 근육들이 있는데요. 겉으로 갈수록 더 좀 큰 근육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근육들하고 겉에 이 큰 근육들이 서로 협력을 해가지고 넘어지지 않게 균형 관계를 맞춰가고 있어요. 서로 촘촘하게 각 근육별로 특정한 힘과 방향으로 자기 균형을 맞춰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근육들이 평생 동안에 뭘 하느냐? 근육의 역할이 뭐예요? 움직이게 하는 거죠. 움직이게 해주는 게 근육이죠. 근데 움직이게만 하면 안 돼요. 무턱대고 움직이면 균형이 깨지면서 우리 몸이 쓰러지거든요. 넘어지거든요. 그러면 안 되겠죠. 즉, 안정성도 있어야 합니다. 쓰러지지 않으면서 안정성이 있는 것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운동성, 이 상반된 두 가지 미션을 수행하는 것이 우리 허리의 근육들입니다. 가령 제가 서 있다고 가정하고 여기에 있는 이 펜을 잡으려고 팔을 쭉 뻗으면 균형이 이쪽으로 쏠리면서 넘어지는 게 맞겠죠. 그렇지만 이 반대쪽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근육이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쭉 뻗으면서 움직이는데도 우리 몸이 넘어지지 않고 균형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안정성과 운동성 사이에서 우리 근육들은 움직이면서도 평형을 맞추는 이 동적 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근육들이 약해지거나 비정상적으로 뭉쳐지거나 세지거나 하면 균형이 틀어지겠죠. 그러면 디스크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 디스크가 과도하게 눌리거나 한쪽으로 뒤틀리는 방향으로 힘이 주어지는 것이 반복됩니다. 수개월, 수년, 수십 년 동안 반복이 됩니다. 그러다가 디스크가 탈출되는 거예요. 한 번에 큰 충격으로 디스크가 탈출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그런 큰 충격에는 근육이나 인대가 손상되거나 아니면 뼈가 주저앉지 디스크가 터지지는 않습니다. 디스크는 오랜 지속적인 압력으로 탈출되는 거예요.
자, 이처럼 디스크가 그냥 뼈와 뼈 사이에서 눌리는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디스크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고 치료하는데 많이 부족하게 됩니다. 이 주변 구조물들의 상황을 이해해야만 디스크가 왜 터지는지, 이걸 어떻게 근본적으로 치료해야 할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스크가 탈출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주변의 근육들이 균형이 깨지면서 디스크를 잘못된 방향으로 압박하기 때문이다. 얼마 동안? 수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근육과 인대의 관계가 디스크 탈출증에서 중요한 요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크게 두 가지 그림을 말씀드린 겁니다. 한 가지는 처음에 보여드린 뼈신경 디스크, 즉 안쪽에 있는 그림이고요. 또 하나는 근육과 인대에 관한 그림입니다. 이 두 가지 그림이 쫙 합쳐져서 이 여러 가지 생리 병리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정리합니다. 주변의 근육들이 추간판을 잘못 자극해서 추간판 탈출증의 원인이 된다고 했어요. 근데 이 근육들의 불균형은 디스크 탈출의 원인이 됨과 동시에 이 불균형들이 직접적으로 얘네들 자체가 또 증상을 나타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허리가 아파요. 균형이 틀어져 있으니까 근육통이 생기겠죠. 허리가 아프고 허리, 골반 근육들이 다 균형이 틀어져 있으니까 허리가 아프고 엉덩이가 아프고 다리도 땡기고 아픕니다. 이 증상은 이 신경에 염증이 생겨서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신경에 염증이 없는데도 허리와 엉덩이 근육의 불균형만으로도 비슷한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 탈출증으로 인한 증상이 신경염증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근육통도 같이 껴있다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허리 MRI를 찍어보면 허리에 디스크가 탈출되어 있어요. 허리 신경에 염증이 언제 생겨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예요. 저는 지금 뭐 잘 아니까 제가 잘 관리를 하고 있죠. 그런데 간혹 잠을 잘못 자거나 무거운 것을 잘못 들게 되면 허리부터 다리까지 땡기고 아파요. 이때 저는 즉각 어떤 스트레칭을 하거나 동작을 취합니다. 그러면 제 근육에 일시적으로 다시 균형이 잡혀요. 그러면서 증상이 싹 사라집니다. 만약에 제 몸에 신경의 염증 때문에 제 허리가 다리가 아팠다면 염증이 낫고 신경 손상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필요했겠죠. 바로 좋아지지 않겠죠. 이 다리의 증상은 단순히 근육과 인대의 부조화 때문에 나타나는 건데 마치 디스크 증상과 비슷한 거죠. 이런 부분은 근육의 문제이기 때문에 근육의 균형을 만들어주면 증상이 사라져요.
보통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이 호소하는 허리가 아파요, 엉덩이가 아파요, 다리가 저려요 하는 것은 신경염증과 근육통 두 가지가 합성돼서 만들어지는 증상인 거예요. 증상이 나타났을 때 하나는 신경염증이 생겨서 하나는 근육과 인대의 불균형일 수 있어요. 하지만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에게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나타나는 현상이 대부분이다. 신경에 염증이 생겼는데 보니까 근육과 인대에도 부조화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 다리도 저리고 자세도 제대로 잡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그림, 뼈 디스크 신경 그림과 근육 인대 그림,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증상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이 디스크 탈출증에 대한 가장 중요한 이론입니다.
자생한방병원.